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과부의 두 렙돈 비유입니다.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을 넣은 후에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우리 돈으로 한 천 원 정도 됩니다. 이 두 렙돈을 헌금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과부가 더 많은 헌금을 했다고 말씀합니다. 헌금 액수로 보면 부자들이 가난한 과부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헌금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가난한 과부의 헌금이 그녀의 전부이기에 과부가 부자들보다 더 많이 넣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 두 가지 교훈을 찾아봤습니다. 첫째, 많이 가진 만큼 유혹이 많습니다. 만약에 가난한 과부가 가난하지 않은 부유한 과부였다면 과연 전 재산을 헌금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못했을 것 같습니다. 가진 돈이 너무 적었기에 그녀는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고 헌금할 수 있는 겁니다. 천 원 정도면 그냥 한 끼 정도 굶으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너무 많이 가졌다면, 재산이 수억이 넘는다면 과부도 전부 다 헌금하지 못했을 겁니다. 재산 때문에 예수님 따르기를 포기했던 부자 청년을 생각하면 됩니다. 이 청년도 가난했다면 예수님을 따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가진 게 너무 많았기에 예수님을 따를 수 없었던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전 재산이 천 원인 것과 이십억인 것은 다릅니다. 내 전 재산이 천 원이라면 우리도 쉽게 헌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억이라면 저도 헌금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헌금을 해도 제가 쓸 재산을 어느 정도 남겨두고 헌금할 것 같습니다. 이를 볼 때 많이 가질수록, 많이 가질수록 욕심이 더 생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부자가 천국 가기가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재능과 은사가 너무 많아서 하나님께 헌신하지 못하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너무 부유해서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면 완벽한 사람들보다는 좀 부족하거나 약한 자들이 더 많은 겁니다. 그렇게 따져, 따지고 보면 적당하거나 적은 게 오히려 후에는 더 큰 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유혹이 없기 때문이죠. 걸려 넘어질 게 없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헌금 액수를 보는 게 아닙니다. 우리들이 보기엔 부자들이 더 많은 헌금을 했죠. 가난한 과부 열 명보다 한 명의 부자가 더 많은 헌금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가 더 많은 교, 더 많이 헌금한 부자를 더 인정해 주죠. 교회에서도 높은 직분을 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액수를 따지지 않고 헌금한 자의 사랑과 마음과 정성을 보십니다. 한 달에 일억을 버는, 버는 부자의 헌금 백만 원은 자신의 수입의 백분의 일일 뿐이죠. 헌금을 하고도 구천구백만 원이나 남았습니다. 비록 헌금은 백만 원 했지만 이 돈은 부자에게는 푼돈일 뿐이죠. 반면에 한 달에 백만 원 버는 가난한 자의 헌금 십만 원은 자신의 재산의 십분의 일이나 됩니다. 이제 남은 돈은 구십만 원밖에 없죠. 그렇다면 이 십만 원은 가난한 자에게는 큰 액수입니다. 하지만 이때 교회는 가난한 사람보다 열 배나 더 많이 헌금한 부자를 인정하죠. 이 부자는 교회에서도 인정을 받고 높은 직분도 금방 받게 될 겁니다. 교회에서도 어깨에 힘주고 다닐 겁니다. 반면에 가난한 자는 무시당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더 인정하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엔 가난한 자가 부자보다 열 배나 더 많은 헌금을 한 거죠. 수입에 비례해서 계산해 보면 가난한 자는 부자 수입의 십분의 일인 천만 원을 헌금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저희 교회에서 누가 헌금을 얼마나 했는지 공개하지 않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헌금 액수로 사람을 평가해서는 안 되기 때문이죠. 직분도 헌금 많이 한 사람이 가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는 자, 하나님을 위해 충성하고 싶은 자들이 하면 되는 거죠.
하나님은 액수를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진심이 담긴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우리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아멘. 저희를 향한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알게 하옵소서. 그 사랑과 은혜에 걸맞은 감사로 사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